자, 킹앤퀸 펍에 가보시죠. 저기 보이시나? 킹앤퀸? 저게 지금 한 550년 된, 550년. 옛날보다 갈매기가 더 많아진 것 같아. 옛날에도 여기까지 갈매기가 있었나? 관광객이 많아져가지고 갈매기들이 아주 살이 많이 쪘어. 보니까. 여기서 피시앤칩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주면 좋을 텐데. 한국 국기가 있네, 저기. 왜 한국 국기가 있지? 참 웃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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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앤퀸 펍. 으쌰. Full time and part time. 사람 보는 데네. 킹앤퀸. 자, 이제 저도 가서 뭘 한번 먹어볼까요? 피시앤칩 좀 먹어볼까요?